그리고 일곱 시간 어디 갔느냐? 십 분 단위로 얘기를 하라겠어요. 그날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다 안전하다고 했어요. 와이티엔 여기 나와 있는데. 그리고 그 시간에 긴장하는데 저도 여기 오는데 화장실을 여러 번 갔다 왔는데 대통령께서 여자분인데 화장실을 수십 번 갔을 텐데 그거 다 써내야 되겠습니까? 그리고 빨갱이도 민변이 무주를 때려서 만들어주는데 최순실이도 인간입니다. 그 사람 평등권이 있어요. 삼족을 멸하라니 신자용의 특별검사 구족을 멸하자! 박근혜 대통령 만세! 빨갱이를 죽이자! 감사합니다.